엠넷 와디엠 시청자 여러분, 하나 둘 셋.
안녕하세요, 틴탑입니다.
안녕하세요, 틴탑입니다.
귀여운 소년에서 터프한 남자로 데뷔 이 년 칠 개월 만에 첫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 틴탑.
긴 생머리 그녀라는 네. 곡을 갖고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정말 너무나도 설레고 정말 열심히 해서 타이틀에 맞게 넘버원이 되겠습니다.
긴 생머리 그녀는 재밌는 가사와 따라 부르기 쉬운 멜로디의 경쾌한 곡인데요. 그동안 독보적인 칼군무 실력을 선보였던 틴탑, 이번에는 또 어떤 안무로 팬들을 놀라게 할까요?
틴탑 쉐이크 춤이라고 손털기춤, 어깨털기춤, 성난 고릴라춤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것이 바로 자로 잰 듯 한 치의 오차도 없다는 틴탑만의 고품격 쉐이크 댄스. 그런데 이곳은 어딜까요? 낯익은 노래가 흘러나오는 이곳, 바로 틴탑의 긴 생머리 그녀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데요. 더 멋있고 더 나은 장면을 위하여 꼼꼼히 모니터링을 하는 틴탑 멤버들. 장난을 치며 피로를 날려보기도 하고요. 바로 그때 뒷모습이 아리따운 한 여인 발견! 틴탑 멤버들의 눈을 멀게 한 비단결 같은 머릿결을 가진 묘령의 여인, 누구인지 아시는 분? 정말 궁금하죠?
긴 생머리 그녀입니다.
드디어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! 아니, 이분은 바로 개그우먼 신보라 씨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개그우먼 신보라입니다.
보라 씨, 그렇다고 머릿결을 무기로 삼으면 아니 아니 아니래요. 또 틴탑은 얼마 전 아이돌 최초로 유럽 오 개국 투어를 무사히 마치기도 했는데요. 인종 불문, 나이 불문, 틴탑을 향한 마음은 국경도 넘고 투어를 하는 열흘 동안 유럽 팬들과 한마음이 되어 유럽의 밤을 정열적으로 달궜다는 후문.
일단 팬 여러분들이 저희 노래를 우리나라 말로 따라해 주니까 더 기뻤던 것 같고요.
편지를 받았는데 이렇게 외국어로 이렇게 써져 있을 줄 알았는데 한국어로 이렇게 써서 주셨더라고요.
언어만 다를 뿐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마음은 모두 같습니다.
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넘버원이 되고 싶다는 틴탑. 그렇다면 공약을 빼놓을 수 없죠.
모두 상의를 탈의하고 무대를 상의를 탈의하고 무대를 하겠습니다.
리더 캡의 갑작스런 발언에 당황하는 멤버들.
그거는 앤디 형과 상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천십삼 년 성공적인 유럽 공연과 첫 정규 앨범 발매로 기분 좋은 출발을 한 틴탑.
네, 저희 틴탑이 곧 M 카운트다운에 나옵니다. 여러분 기대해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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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오랜만이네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일 년, 일 년 넘, 좀 넘었나?
저희 신호등이 옵니다. 저희 노란불, 초록불, 빨간불.
저희 오늘 컨셉 신호등이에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. 손털이 좀 있습니다. 이걸 끼면은 더 효과적으로 멀리서도 보시면 눈에 잘 띕니다.
잠시 후 엠카운트다운에서 저희 틴탑의 타이틀곡인 긴 생머리 그녀 첫 컴백 무대가 공개됩니다.
와우! 네, 전국에 계신 모든 긴 생머리 여성분들께 바칩니다. 채널
고정! 유후! 긴 생머리 그녀!
예!